두유가 이거 미숫가루 두유로 또 이렇게 고소하게 또 나왔나 보다. 야, 출시된 지는 꽤 된 것 같은데 이제야 맛보네. 이거 고소한 미숫가루 두유. 야, 요즘에 아주 그냥 두유가 각종 다양한 맛으로 진짜 잘 나오는구나. 야, 이거 한번 맛봐야 되겠다.
자, 안녕하세요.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두유는 여러분들 삼육두유야. 고소한 미숫가루 두유라고 해가지고 좀 아침에 먹으면은 조금 부담 없으면서 좀 맛있는 뭐 좀 그런 거 없을까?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없는 그런 제품을 또 아침에 먹기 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맛있게 이렇게 좀 즐길 수 있는 두유 아닌 두유랑 비슷한 좀 가공 두유라고 해야 되겠죠, 여러분들. 우유 먹을 때 흰 우유가 싫잖아. 흰 우유만 먹으면은 괜히 배가 살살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아침에 먹기에 좀 그래서 부담스럽고 이래가지고 초코우유나 딸기우유나 이런 거 먹듯이 두유도 가공을 해가지고 미숫가루 곡물류들하고 같이 또 기존 두유로 이렇게 해가지고 맛을 낸 그런 미숫가루 두유인가봐. 웰빙 시대에 좀 어울리게끔 나온 그런 제품이네. 예. 가공두유, 레트로트 식품이래 여기 여러분. 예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좀 이게 이런 데가 좀 진짜 날카롭긴 하다. 이런 모서리 같은 데가. 그래서 손을 베일 수 있으니까 주의하라는 게 이유가 있네. 요거 하나에 190ml에 125칼로리예요. 아침에 먹기 딱 좋은 칼로리죠 여러분들. 원액 두유에 36%, 대두 고형분이 7% 이상, 오곡 미숫가루가 1.8% 이렇게 함유되어 있는, 나트륨이 150mg에 8% 들어있고요. 콜레스테롤 없고 당류가 14g에 14%, 지방 2g에 4%, 트랜스지방 없고 포화지방 없고 탄수화물이 24g에 7% 이렇게 들어있는. 어떤 맛일까 되게 궁금했거든. 왜냐면 우리 미숫가루 이제 우유에다 타 먹으면 뭐 그런 대로 먹을 만한데 또 두유 같은 거랑 이렇게 타서 먹으면은 맛이 또 우유만큼 또 이렇게 맛이 안 나더라고. 예. 근데 이거는 과연 어떻게 직접 두유의 명가, 더 삼육두유에서 만들었으니까 과연 어떻게 두유랑 비율을 미숫가루랑 잘 맛을 냈는지 궁금해서 이제 구매를 해봤는데 한번 맛을 볼게요. 자, 어우, 아주 커피 색깔이야 여러분들. 야, 되게 걸쭉할 줄 알았는데 막 엄청나게 걸쭉하진 않아 여러분들. 자, 이게 향기는 어우, 두유 냄새와 그 오곡 미숫가루에 들어가 있는 다양한 곡물류들의 그 냄새가 이 살포시 두유의 그 향기와 아주 잘 고소하게 달콤한 그 향기가 아주 괜찮은데요 여러분들. 자, 그러면 한번 삼육두유 고소한 미숫가루 두유 한번 쭉 한번 들켜볼게요 여러분들. 예. 자, 일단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아주 진하고 입안에 이렇게 좀 들어가면 약간 밀끄덕 거리는 그런 느낌이잖아. 미끌미끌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좀 느껴지긴 하는데 너무 달지 않으면서 입안에서도 그 고소한 두유의 맛을 아주 잘 앙상블 있게 비율적으로 아주 잘 구워 달달한 맛을 잘 담은 그런 맛이야 여러분들. 배가 꽤 부를 것 같은데 여러분들. 요거 괜찮네요 여러분들. <laughs> 갈증 해소를 위해서 이렇게 좀 달달한 것도 이렇게 타먹고 싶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. 그럴 때 하나씩 이렇게 먹으면 구수한 미숫가루의 맛을 그대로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, 오히려 두유의 맛을 버리지 않으면서 확실하게 이거는 두유랑 미숫가루랑 믹스한 그런 두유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정체성을 딱 담고 있는 두유로 맛을 낸 미숫가루다. 시원하게 먹으면 훨씬 더 괜찮을 만한 그런 두유의 맛을 갖고 있고요. 이거는 그냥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하나씩 영양식으로 이렇게 즐기셔도 괜찮을 만큼 아주 부드럽게 잘 목넘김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두유의 맛을 또 색다르게 구현시킨 한국적인 그런 두유의 맛을 동시에 느껴볼 수 있는 두유의 색다른 변화, 그런 맛을 갖고 있네요 여러분들. 괜찮아. 그냥 두유 먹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맛있습니다 여러분들. 이거 하나 먹으면 굉장히 아주 배도 꽤 부르네 여러분들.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